네, 안녕하세요. 메로나입니다. 오늘은 뭐를 해볼 거냐면요, 바로 로블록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로블, 로벅스를 한번 사봤는데 이제 저는 거지가 아닙니다. 이제 저는 다시 민쭈 아니랑 저 메로나죠? 제가 메로나 티비니까 뭐 메로나 메로나 티비. 자, 메로나 티비 적어놓고 오케이. 나와서 빨리 가자. 태권도 빨리 가자. 음, 제가 음, 뭐를 해볼 거냐면요. 음, 오늘은 나는 물약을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나는 물약 얻으러, 나는 물약 얻으러, 나는 물약 얻으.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삐, 삐. 자, 다 왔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쪽에서 딱 떨어지면, 이 딱 되면서 저기 위로 치료됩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어, 어. 좀, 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보기. 지금 바로. 자, 로봇 샀죠? 샀고, 자, 샀습니다. 제가, 제가 이 썼으니까, 아, 음, 한 뭐 육백 정도 남았을 거예요. 자, 이 나무를 샀으니까 한번 가봐야겠죠? 오케이. 자, 음식. 물약이다. 물약, 냥냥냥. 물약, 냥냥냥냥. 냥냥냥냥냥. 이 뭐야? 응? 이 무슨 댄스야? 요즘 이렇게 희한한 사람이 있네.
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에이, 여기 사람들 왜 다 춤추고 난리야? 자, 오늘은 자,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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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저는 나중에 음, 뭐 잘, 뭐 좋은 거 나오면 살 거예요. 뭐 좋은 거 나오면 살 수 있겠죠? 음, 뭐. 자, 오케이. 저, 자, 이렇게 됐죠? 자, 오케이. 오케이. 음, 뭐, 사람들 무슨 거지들이 있으니까 나눔을 해야겠죠? 뭐, 크리스마스긴 하지만. 깨진 에그, 깨진 에그, 음, 거지한테 줄게요. 난난난나나, 난난나나나나, 나나나단단단단단, 다다다. 오케이, 아이템 주기 세 개 있는. 이렇게 해서 펫 이거 한 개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음, 크리핀을 한번 샀습니다. 아, 다음에 나올 거는 그냥 안 살 거고요. 남은 물약까지 먹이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일단 이렇게 안고 이 탈 수도 있대요. 음, 일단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리피나 무을 수도 있어. 어, 리핀이 더 크네. <laughs> 아, 댓글로 한번 리, 그리핀 펫을 이 그리핀 한, 아, 리핀이한테 딱 맞는 이름으로 댓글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거래호가 나왔는데 일단 뭐 쓰면 됐죠.
인싸가 아니라 쌉싸네. 아.
아이고, 불쌍해라. 어우, 님들 불쌍하다. 어, 제가 펫도 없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되면 좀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자, 일단 댓글로 이 그리핀에게, 음, 아, 다, 그 댓글에 그리핀, 제가 가지고 있는 그리핀 이름 한번 적어주, 예쁜 이름으로 한번 적어주시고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니 제가 <laughs> 지금 들고 왔는데 이게 비싸긴 하거든요. 이게 육백 로벅스예요. 좀 비싸, 비싸요. 그래서 제가 좀, 음, 자랑을 <laughs> 하지 말고 약간 다정하게 달래줘야겠어요. 아, 다정하게는 아니, 그만 타기. 너 그만 타. 자랑할 리도 없으니까. 아니, 김박진 또 뭐야? 이름이 뭐야? 구미호씨? 뭐야 이거? 김구미호씨? <laughs> 아니, 저는 아직 시청자 여러분들이 안 따라줬기 때문에 저도 아직 그리핀으로 놔두도록 할게요. 자, 자, <laughs> 많이 없죠? <laughs> 많이 없죠? 제가 왜냐면 계정을, <laughs> 계정이 날라갔어요. 계정 한 개가 날라가가지고 다시 파가지고 열심히 얻은 다음에 이 기프트 카드 천오백 원 올려, 천오, 만 오천 원 얻어서 그 샀어요. 이 리, 이 그리핀을. 자, 나는 물약도 아까 샀죠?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컨텐츠가 나물 물약이랑 그리고 그리핀을 사기로 했잖아요. 자, 제가 아, 제가 이걸 이제 한번 이걸 한번 타고 거래, 아, 거래가 아니지. 음, 거래를 못 하죠. 맞죠? 나에게. 근데 거래를 안 하잖아요. 뭐야? 아, 그럼 괜찮아요. 나는 물약 없어가지고. 저도 아까 자랑했잖아요, 저렇게. 여기 한번 답장 남겨볼게요. 저도 안, 어? 나는 물약 들고 자랑했어요. <laughs> 했어. 자, 표시까지 해드릴게요. 자, 표시까지 했죠? 이름을 정해든지 어때요? 음. <laughs> 뭐지? 이름이 요즘 특이해. 로보 하트 K 아 아니다 F R 이 무슨 뜻이지? 일단 뭐 그거 뭐 어쩌고 저쩌고 있죠. 아직 친구가 오프라인을 안 해. 아, 아, 그 병이 맞대. 아, 아직은 뭐 할 필요 없. 아니, 그리핀이 머리가 왜 이렇게 커? <laughs> 머리가 왜 이렇게? 그냥 로보, 로보 강아지 살려 그랬나? 아, 전 로보 강아지가 좀 싫더라고요. 왜냐하면요. 음, 뭐, 뭐 그냥 싫어요. 약간 좀 등급이 저 정도이면 전설이면 안 되죠. 약간, 아, 뭐 좋다는 사람들은 다 좋은 건데. 자, 일단 제가 이 그리핀을 얻었잖아요. 일단 섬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laughs> 잘 탓하고 좋겠다. 음, 약간 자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멋있다, 여기. 와, 섬 진짜 멋있지 않나요? 그리피, 그리피나, 사람들 모르게 가자. 어, 뭐야. 이게 뭐죠? 자, 일단 올라왔어요. 자, 내려와서, 아, 그만 타기 해야지. 아니, 이게 생각보다 저도 눌러가지고. 자, 일단 차량이 아니라 유모차, 유모차를 딱 들고, 자, 어, 점프해서 이렇게 딱 들어가서 페트롭해서 아기 어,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아, 아, 안 들어가졌어. 아직, 아직 업데이트가 더 안 돼가지고 개발 중인가 봐요. 오, 밑에 어, 어, 오, 용, 용, 용. 나도 용처럼 따라해야겠어. 쇼, 쇼. 아, 아, 깜짝이야. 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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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줄 알았어. 왜 유모차가 떨어지지? 와, 진짜 멋있다, 저거. 와, 용이 아주 손이, 손이 왜 저렇지? 네, 멋있긴 멋있어요. 손, 손이 약간 드래곤 팔 폈으면 좋겠네요. 음, 약간 마음에 안 들어, 저게. 음, 날개 해서, 어, 근데 이건 뭐죠? 어, 바로 앞에 있네? 어?
하나씩 먹으라고 준 건데. 어, 진짜 맛있다.
이게 뭐지? 어, 어.
제주도에서 부친 거라
떨어질 뻔했다. 여기도 아, 아직 그렇게 되나? 일단 유모차를 딱 해서,
어,
어, 안 들어가지나? 어.
너무 맛있지.
아니, 얘가 머리가 커가지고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일곱 개 줬더라, 일곱 개.
방울하지 말까?
어제
<laughs> 아, 방울하지 말게요. 약간 이상한데, 예. 방울 안 할게요.
너무 맛있게 줬어.
정서리, 얼마?
깜짝 놀랐어. 아, 너무 맛있지. 내가 그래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
어, 했나? 오케이. 보자.
응? 너무 맛있어.
아, 여기.
아까 하나 까먹었어.
나 멋있지? 응, 안 멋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음. 자, 한번 그리핀이랑 한번 떨어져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둘, 어, 어, 교통사고. 아, 교통, 아, 아, 아파라. 아, 아파. 근데 왜 자꾸 떨어질 때마다, 왜 떨어질 때마다 생각보다. 여러분, 근데 떨어질 때마다 왜 유모차가 생기죠? 버그일까요? 뭐지? 원래 이랬나? 아, 희한하네. 뭐야, 저 민또. 근데 민또 사, 산, 사칭일 수도 있잖아요. 민, 민또가 무슨 말이 돼? 저게 민또야. 아니지. 뭐가 민또야. 아, 아, 아. 아까 민또라고 떨어져, 떨어져 있는데. 잘못 봤었나? 어? 필요 없는 펜 아무거나 주세요. 왕거지 날타물 물약. 아니, 거지가 이렇게 뭐, 좋은 거 얻으면 어떡해.
공룡 거래는 선반, 선반 받아요. 공룡? 그게 뭐였지? 잘못 봤었나? 이 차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요즘 크리스마스 되니까, 음, 뭐, 좋죠. 어, 저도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을 빨리 받아야 할 텐데. 어, 뭐야, 마지막? 네온재료 마지막이, 아, 네온재료 마지막이래요. 짠, 뭐, 다 구경도 했죠? 음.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